섞으면 어떻게 되냐면 문제가 새로운 문제가 나와요.
네.
해보지 않았던 문제예요.
해보세요.
섞으면 이게 쿠쿠는 있고 여기도 쿠쿠가 있고 스가 있고 그다음 여기 jaguar이 있고
음, 음,
jaguars가 있고 jaguar이 있고 그 다음 is가 있고 jaguar이라고 해봐요.
음, 음,
그러면 이게 좀 어려워요. 이때는.
음,
이건 제가 유치원에서부터 해봤던 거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 이게 cook랑 cooks랑 jaguars랑 jaguars랑 jaguar 있잖아요.
네,
이거를 연결을 하지 말고 여기서 어떻게 놀이에요.
음, 음,
놀이가 되는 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사람이 있다고 해요.
네,
그러면 여기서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네,
낚시를 하고 있고 여기 물고기가
음,
이거를 고리로 달고 헤엄을 치고 있었고,
음. 쿠크를요? 네,
그다음 cooks도 어떤 물고기가 들고 헤엄을 치고 있었고,
네, 음,
jaguars를 또 헤엄을 치고 있었고,
음,
jaguars도 어떤 물고기가 헤엄을 치고 있었고, jaguar도 물고기가 헤엄을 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거를 여기 어가 빠져 있었고, 여기도 어가 빠져 있고, 여기도 어가 빠져 있고, 여기도 어가 빠져 있고, 여기도 어가 빠져 있어요.
네, 네, 음, 네. 물속에 어가 빠져 있다는 거죠?
네, 이 물고기가 빠져 있다는 거.
네. 음,
그러면 여기서 깊이 계속 들어가다 보면 jaguar이 나오잖아요.
음, 네.
근데 이거를 이 jaguar에다가 뭘 연결해야 돼.
어떻게 연결할까요?
cook는 어고 모든 게 다 어잖아요.
음,
근데 여기서 한 번도 끊으면 안 돼요. 막 10초 동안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다가 굴리면 안 되고 딱 10초 동안 10초의 시간 동안 이거를 어디로 연결해야 되는지 찾고 가까운 곳에다가 연결하는 거예요.
음, 음. 어렵겠는데요?
네, 어려워요. 한 개에 하나씩 10초씩.
이거 엄마 못하겠는데요?
아니, 할 수 있어요.
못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요, 낚시를 하고 있어요.
자, 낚시를 하고 네, 제구어를 갔는데
낚시를 해서 재규어를 낚으러 갔어요.
그 다음 10초 동안 어를 가까운 곳에 있는 걸 찾는 거예요.
네. 10초 동안. 여기도 비슷하고 여기도 비슷한 것 같은데.
네. 둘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하나를 골라요?
네.
그러면 저는 여기를 고를게요.
5초, 5초다, 5초. 첫 번째 기록, 5초.
네.
그 다음, 여기요.
여기를 고를게요. 네.
그 다음은 낚시를 했을 때, 두 번째로 낚시를 했을 때, 쿠쿠가 잡혔는데, 여기서 어디가 제일 가까운 건지요?
네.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아니요.
쉽잖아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네, 네. 그 다음부터 어려워요.
그러면 금방 잡는데요?
그 다음부터 어려워요. 여기서 조금 멀리 있고, 여기도 조금 멀리 있어요.
네.
자, 이거는 또 5, 이거는 두 번째도 5초. 5초.
2초인데요? <laughs> 네.
2초예요. 2초.
그리고요.
그 다음은 잡혔을 때 바로 쿠쿠! 쿠쿠예요.
쿠쿨. 멀리, 멀리 있는 걸 잡아요? 아니면 가까이 있는 걸 잡아요?
가까이 있는 것도 멀리 있는 것도 상관없어요.
아니죠. 정해주셔야죠. 가까이 갈까요? 멀리 갈까요?
저의 생각은 멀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일 멀리 가요?
이게 제일 아니.
근데 이거를 잡았을 때 게임이 어떤 거예요?
네. 이게 잡았을 때 10초가 넘으면 제가 종이를 뭐 가져와가지고 이런 요따가 이런 곳에다가 못 쓰는데 이따가 한번 써볼게요. 요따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요따 길을 그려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게 다 채워지면 이거 별을 이렇게 줄 거거든요.
네.
이렇게 다 채워지면 저희 BRC 유치원에서는 이 정도만 하거든요.
네.
이 정도 더 큰데 한 이 정도만 해요. 그걸 다 채우면 서프라이즈 쿠폰을 줘가지고 장난감을 살 수 있는데 이거는 한 요 정도만 하고 여기서 이걸 다 채우면 돈을 주는 거예요.
네. 네. 돈을 줘요?
네.
민재 선생님이 엄마한테 돈 줘요?
네.
오. <laughs>
10,000원, 하루에 1,000원씩.
하루에 1,000원씩이요?
네. 이거를 잘 보면 여기 이렇게 네모칸이 있어요.
아. 네.
이 네모칸을 이렇게 길어놓으면
네. <laughs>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네모칸이?
아니에요. 중간에다가 이렇게 해주고
네.
너무 신나셨네요.
네.
왜 재밌어요?
이게 다 모아보면 모으다 보니까 진짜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네. 모으는 것도 재밌고 근데 영어가 어려워요.
네. 근데 재밌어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영어 중에서 math가 제일 어려워요.
Math 왜 어려워요? <laughs>
Math가 재밌는데 어려워요. 이렇게 보면 지금 하나 했죠?
네.
Language 했죠? Language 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거의 다 할 것 같죠?
네.
자, 네.
이거를 멀리 있는 걸 그러면 cooks를 잡으려면 이렇게 갈게요, 저는.
네. 네.
이렇게 잡을게요.
그 다음은 이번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놔뒀는데 가까운 걸로 가야지.
네. 가까운 거?
요걸로.
요건데요?
네, 이것도 있고 그 다음은 이거요. 이거랑은 가까운 거.
아, 얘가 가까운 건 요거네요.
네.
그죠? 네.
그 다음은 스탬프 하나. 스탬프 하나. 여기 스탬프.
근데 여기서의 문제는 뭐였어요?
문제는 바로 여기에 나와요.
네.
한 개, 두 개, 세 개가 있고 이게 문제가 세 개였죠. 이거요. 이게 바로 쟁점이에요. 이거 cook, book, broke는 부수다, breaks는 많이 부수다, breaks는 부셨다, 부셨었다, 랑 부셨다. Cook가 두 뜻 하면 한 개가 되는 거. 하나인데 두 개를 다. Cook 하나는 요리사, cook 또 하나는 요리. 이렇게 하고 cooked는 했었다니까 이게 이거랑 이게 붙으면 했었다예요. Rabbit jaguar, 영국 영어는 jaguar, 영국은 jaguar, 씨야는 jaguar. 이거 제일 어려워요. 이거 제일 어려웠죠.
오, 그거 어려웠어요. 맞아요.
A, E, O, U, I가 있고 다른 건 다 consonant잖아요. Vowel이랑 다른 건 다 consonant예요.
네.
A가 붙으면 안 되고 an이 붙으면 되고 a는 사과인데 그냥 사과인데 어애플은 a는 그냥 아무 맛 없어요. 아무 맛 없는 그냥 사과. 그냥 아무 뜻 없는 사과. 그냥 아무 뜻 없는 사과. 그냥 아무 뜻 없어.
맛 없는 사과.
네, 맛없는 사과.
알았어요.
엄청나게 많이 했네요. 한 문제를 가지고요. 몇 개를 가지고요. 야, 잘했네요.
이제 이거가 이제 이렇게 다 한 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네. 네.
빨간색이 다 칠해지면 이게 여기 반이 있고 여기 반이 있고 여기 또 반이 있고 여기 또 반이 있잖아요. 이거 반을 모을 때마다 이거 반을 다 모으면 1,500원을 줘요.
알았어요.
그럼 중간 또 모으면 1,500원, 여기도 1,500원.
네.
그래서 10,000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알겠어요. 자, 지금까지 어떤 선생님이 알려주셨어요?
앤디 선생님.
앤디 선생님이 엄마한테 알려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박수! <laughs>